안녕하세요. 가수 윤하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. 유엔 세계평화의 날 홍보대사로 지난해부터 이렇게 위촉이 되어서 활동을 하게 됐는데요. 올해에도 또 한번 활동할 수 있는 그런 영광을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위촉식에서는 제가 좀 얼떨떨하기도 해서 평화를 위해서, 세계 평화를 위해서 도대체 무슨 일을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다. 저는 그저 제 자리에서 열심히 노래하는 것, 그리고 여러 나라에서 음악으로 가교 활동을 하는 것이 전부일 것 같다라는 말씀을 드렸는데요. 오늘 이렇게 준비된 부스 라운딩을 쭉 해보니까 굉장히 많은 재단에서 어떻게 하면 세계 평화를 위해서 한 발짝씩 나아갈 수 있는지 좀 구체적인 안들을 제시해 주시고 계신 것 같고요. 또 많은 학교에서 고등학생들, 중학생들이 준비해준 평화에 대한 메시지가 있었습니다. 오늘 잘 돌아보시고요. 평화에 대해서 다시 한번 좀 생각해 보시는 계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따 오후 4시경에 또 무대가 준비되어 있어요. 네, 그때 평화를 노래하도록 하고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. 윤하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감사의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자, 이어서 공동조직위원회.